그 RGB 기구에서 불이 안 들어올 때 실험해보는 방법이 있거든요. 이 검정선만 빼고 나머지는 이렇게 꼬세요. 이렇게 꼬셔서 하나로 만들어서 이 플러스, 이 검정선을 플러스, 이 나머지는 마이너스로 해서 여기다가 여기 플러스, 여기 마이너스다 이렇게 되면 불이 들어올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불이 안 들어오면은 그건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. 그게 어떤 의미인가니, 이거를 따로 이 색깔만 이걸 검정선을 플러스로 하고 이거를 회색을 마이너스로 하면은 이거는 청색이 들어올 거예요. 그리고 이 녹색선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녹색을 하면은 이건 녹색이 들어올 거고, 요거 적색선을 이렇게 대주면은 적색이 나올 거예요. 그런 게 다 일일이 한 번씩 해보는 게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꼬셔가지고 와서 이렇게 되면은 전체가 불이 들어오면은 LED나 기구에는 문제가 없는 겁니다.